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신 호랍에, 호렙에 이르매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그들의 그들이 그들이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증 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주일날 오전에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 사도신경을 좀 비꼬아가지고 얼마나 얄팍하게 살아가는 것인가, 그것을 라면 신경이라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어, 전능하사 라면을 만드신 농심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신라면을 믿사오니 이는 분말 스프로 잉태하사 건더기 스프를 낳으시고 끓는 물에 고난을 받으사 상위에 오르시어 죽은 지 삼 분 만에 쫄깃한 면으로 다시 부활하사 배고픈 자의 배를 부르게 하시오며 젓가락으로 맛과 영양을 심판하러 오시리라.
거룩한 새우탕 컵라면과 서로 교통하는 것과 국물을 베푸시사 물이 다시 사는 것과 익은 김치와 더불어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라멘. 여러분, 이게 라면 신경이라고 하는, 아마도 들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현대인들이 얼마나 얄팍하고 빠른 것을 원하는가를 우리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엄청난 과학적 성취를 이뤘고 합리적 이성과 그리고 객관화됐는지 모릅니다. 옛날 중세 사람들은 지구가 반듯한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가면 떨어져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구가 동그랗다는 것도 알게 됐고, 지구가 중심으로 움직이는 천동설이 아니라 사실은 태양이 중심이고, 또 지금은 제임스 웹 망원경이 어, 태양계 밖으로까지 어, 밖으로 보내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래서 해왕성, 명왕성까지도 찍어서 보내는 어, 그런 시절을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주를 알고 과학이 발전했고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나 자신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좀 유감스러운 것은 텔레비전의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어떤 사람이 사업에 실패했다, 또 시련을 당했다, 어떤 일이 잘못됐다 하면 공통점이 뭐냐면요, 그걸 해결하는데 친구하고 술을 먹든지 고수분지에서 혼자 소주를 마시든지 뭐 좀 술을 마시는 걸 그걸 해결하려고 해요. 이건 굉장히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사실은 스스로 명상하고 기도하고 또 고독 가운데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께서 경륜 가운데 우리에게 질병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병원에 있어 보면요, 제가 병원에서 오래 사역하다 보니까 그걸 느꼈는데 재산이 필요 없고요, 또 내가 아꼈던 것들이 목숨이 막 오락가락하고 전신마취해서 중요한 수술을 하게 되면요, 다 귀찮아집니다. 정말 내가 왜 사는가, 나는 누군가. 엄밀히 말씀드리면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거꾸로 아내도 남편을 위해서 사는 건 아닙니다. 더구나 아무리 우리가 부모고 할아버지 할머니여도 내가 손주를 위해 살거나 자식을 위해 사는 거 아닙니다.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 이것을 철저히 생각하고 그것을 바르게 바라볼 때 그 인간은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인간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는 자기를 알아가는 그러한 절정의 중요한 순간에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그의 전반기를 보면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바로 왕의 그 탄압 가운데서 어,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이름으로, 워낙 유대인 남자아이를 죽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머니를 떠나서 어, 이제 이집트의 공주에게서 양아들로서 왕자처럼 자라게 됩니다. 그게 사십 년입니다. 근데 어, 어머니가 유모로 들어와서 조기 교육을 잘 시켰는데 문제는 어, 내 혈기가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자기 히브리 민족을 괴롭히는 이집트 사람을 어떻게 쳤는데 하필이면 사망하고 말았어요. 부랴부랴 도망갑니다. 그의 인생이 쫓겨다니는 인생, 불안하고 초조한 인생으로 사십 년을 살고 그리고 또 사십 년을 살아갑니다. 꼭 여러분 처가살이가 나쁜 건 아니지만 모세의 경우는 이게 아닌 것이 더 어, 최악의 상황에 빠집니다. 우리가 목동, 어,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시니 또 하나님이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러면 목동이 굉장히 멋있어 보이지만 그게 아니고 고대 근동지방과 예수님 당시에 목자는 굉장히 나쁜 직업이었습니다. 좀 천대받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하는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냉정하게 말하면 모세는 팔십 세까지 나는 이제 끝난 거야. 나 팔십 세인데 내가 뭘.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우리 히브리 민족을 데리고 네가 내가 지시할 땅으로, 땅으로 가라. 어, 이러시는 거예요. 아이고, 저 입이 둔한데요. 형 아론을 보내주마. 그래도 저 못하는데요. 또 지팡이 한번 들어봐라. 그랬더니 막 지팡이가 뱀으로 변했다가 잡으니까 다시 변하고 그 손에 넣었더니 한센병에 걸렸다 다시 넣었다 뺐더니 건강해지고 이런 여러 이적을 통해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모세는 탄생 때 그리고 모세라는 이름을 얻고 사십 년 동안에 철저하게 이집트의 최고의 왕자와 같은 귀족 문화의 교육을 받았어요. 또 사십 년 동안 철저하게 자기를 낮췄습니다. 아, 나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내가 까불고 그러면 절대로 안 되는구나. 그런데 내 자아가 살아있을 때는 이상하게 가정생활이나 교회생활, 사회 속에서도 보면은요, 사람이 우쭐우쭐 하다가 꼭 넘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크게 세 가지의 명령을 하시게 됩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으로 첫 번째는 내 발에서 신을 벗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을 벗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과거를 단절하라는 소리입니다. 나 과거에 이러이러한 사람이었어요. 나 공부 많이 했어요. 교회를 위해서 많이 봉사하고 헌금 많이 했어요. 이거 보시는 게 아니라 그건 그거고 오늘의 너의 신앙은 무엇이냐? 내 앞에서는 과거를 자랑하지 마라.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과거를 철저하게 덮어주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돌아온 탕자에게 아버지가 절대로 너 혹시 내가 물려준 돈 가운데 남은 돈 없냐? 물어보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성경 보면 그렇게 나와요. 너 쓰고 남은 거 없냐? 안 물어보십니다. 과거는 과거대로 덮어주시고 철저하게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신발을 신겨주시고 옷을 입혀주심으로써 다시금 아들로서의 자격을 복귀시켜줍니다. 또 손에도 가락지, 반지를 끼워줍니다. 반지는 유산 상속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 과거를 더 이상 묻지 아니하십니다. 옛날에 어떤 잘못을 저질렀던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떻게 살아왔던지 이게 아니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그리고 네가 나와 함께하면 어떤 능력의 사람으로 살 수 있을 것인지, 그것의 상징적인 것이 내 발에 신을 벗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 발에 신을 벗는 것처럼 과거와의 단절을 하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미래를 향해 오늘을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으로 두 번째는 믿으라 하십니다. 모세가 지금 너무 의욕이 떨어졌어요. 나이가 일단은 팔십 세가 되다 보니까 아, 나 다 귀찮은데 내 맘대로 하다가 그냥 이대로 죽을래요. 무슨 이 나이에 이 히브리 민족 데리고 가는 지도자가 되라고 그러세요. 이제 귀찮아요. 어, 죄송합니다만 우리 어르신들도 안 그러세요? 한 팔십 되시는 어르신들 같으면 그런 생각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을 떠날 때까지는 기도의 아버지로, 기도의 어머니로 일산명성교회에서 기도하고, 또 여기 일산은 특별히 남북한의 평화로운 통일을 위해서 기도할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 땅을 떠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교회의 여러 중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새로운 주변 사람들에게 전도해서 교회로 오도록 하고, 이러한 일에 힘쓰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면으로 보면 믿어라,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라, 하나님의 지혜를 믿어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라, 특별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의 이러한 여러 가지 것을 저와 여러분이 믿을 때 진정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나중에 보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딱 보여주십니다. 그 열 가지 재앙을 보면 그 중에서 여러 가지가 이집트의 신들입니다. 개구리 신을 믿었고요, 태양신을 믿었고, 또 나일강이 대단한 신인 줄 알았어요. 근데 나일강이 피바다가 돼갖고 별 볼 일 없네요. 개구리 아주 귀찮게 되고, 하늘 그 태양신이라는 것도 딱 어둠이 와버리니까 별 볼 일 없고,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집트가 믿고 있는 신이 얼마나 별 볼 일 없는가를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 한국의 첫 장로교, 평양의 장로의 신학교를 일곱 명의 한국인 목사님들이 천구백칠 년에 나왔는데 그 중에 이기풍 목사님은 제주도로 선교를 하러 가십니다. 그런데 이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도로 가셨을 때 제주도로 가보니까 어이없는 일이 있더래요. 구렁이를 섬기고요, 구렁이에게 어린 처자를 바치는 그런 희한한 풍습을 갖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이기풍 선교사님이 거기서 처음 했던 운동이 뭐냐면 구렁이 때려잡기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은 젊은 남자 청년들하고 구렁이 <laughs> 때려잡기, 우리 이런 나쁜 짓을 하면 안 된다. 어떻게 사람을 구렁이한테 뭐 이렇게 제물로 바친단 말이냐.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무지하니까 어리석게 그거를 진심으로 알았던 겁니다. 여러분, 한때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전도가 잘 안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 다니는 사람을 제사 안 지내니까 나 죽은 다음에 제사밥 못 얻어먹을까 봐 자녀들에게 교회를 못 다니겠어요. 또 나 죽으면 제사밥 안 차려줄 거잖아. 그게 아니죠, 여러분. 이미 죽은 사람이 무슨 밥을 먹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신앙적으로 바꾼 게 추도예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린 걸 예배라고 하고 사람이 중심이 되면 예식이라는 표현을 예배학에서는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도예식을 통해서 이제 부모님의 그런 신앙을 물려받고 우리가 더 열심히 살자, 그렇게 이제 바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천이십사 년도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확실한 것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룰 것입니다. 이것을 믿을 때 우리가 마음에 있는 작은 의심이나 걱정이나 세상에 대한 염려를 모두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것이 자꾸 과연 하나님이 나에게 잘 해주실 수 있을까? 우리 자녀가 잘 될 수 있을까? 내가 잘 될 수 있을까? 의심의 싹이 딱 들어오게 되면 이게 점점 점점 커져서 나쁜 영향력을 행사하고 말 것입니다. 거꾸로 우리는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 안에서 하나님이 절대로 나를 버리실 리가 없어. 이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거야. 이런 확고한 믿음이 있을 때 진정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으로 세 번째는 가라는 거였습니다. 고, 가라. 근데 사실은 모세 가기 싫었어요. 내가 잘못 이집트에 가다가 보면은요, 옛날에 살인 전과가 있잖아요. 지금은 공소시효가 살인죄가 없어졌지만 한때는 우리나라 살인죄 공소시효가 뭐 십오 년인가 이십 년인가 그랬어요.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그런 악한 행동을 하면 끝까지 추적해서 잡도록 우리나라가 법이 바뀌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모세가 비록 사십 년이 지났지만 재수없게 이집트에 가서 이거 너 체포야. 옛날에 그런 나쁜 짓 저질렀잖아. 이 공포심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가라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라.
너의 과거의 실수, 허물보다도 내가 너와 함께 할 때 너는 그것을 이길 수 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면 절대 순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군대 예전에 육이오 전쟁 같을 때 어, 지금 구십 대인 어, 어른들 보면 그 육이오 전쟁에 참여하신 분이 어, 이쪽 경기도만 해도 몇천 명이나 아직 살아계세요. 구십 대 이상. 예, 그런데 그분들 간혹 재밌는 그런 간증을 보면은요, 막 총탄이 막 총알이 위아래로 막 쏟아지고 포가 막 펑펑 터져도요, 중대장이나 소대장이 전진 앞으로 하면 목숨 걸고 가야 된대. 안 가면 뒤에서 총 쏴버리니까 가야 된답니다. 그런데 요즘에 현대인들은 눈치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가는 게 유리할까요? 안 가는 게 유리할까요? 이것저것 따지다 보니까 그 대장 대신 예수님보다도 내 상황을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약속되어 있는데 저와 여러분이 내 능력을 보고 너무 상식적이고 믿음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오히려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명령하십니다. 가라고 할 때 가라. 모세는 몇 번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그 말씀에 순종하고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이 선택한 우리 유대인, 그때는 히브리 민족이라고 불렀습니다. 히브리인들을 보내주세요. 근데 바로가 참 어리석어요, 여러분. 바로처럼 여러분 출애굽기에 미련한 사람이 없어요. 맞아도 열 번이나 얻어맞고 그때야 가라고 하는 사람 참 미련하죠. 여러분, 지금 시대라고 해도 참 바로는 좀 뭔가 좀 딸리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몇 대 얻어맞았으면 빨리 돌이키고 가라고 하면 될 거를 조건을 붙이거든요. 가기는 가되 멀리 가지 마라. 어쩔 때는 여자들하고 아이는 놔두고 가라. 또 너희들의 가축은 놔두고 가라. 자꾸 조건을 걸다가 결국은 다 가지고 가라. 열 번째 자기 아들이 죽고 나서야 그런 미련한 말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목회자의 설교를 통해서 또 그리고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정말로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안테나가 바르게 세워져서 그것을 듣고 즉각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지난 주간에 북한이 몇백 발의 해안포를 쐈어요. 이러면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국지적으로 어, 휴전선 쪽에서 또 도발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너무 놀랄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우리나라가 멀쩡한 거지 사실 우리가 군사력으로 꼭 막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남북한은 다 수십 년 뒤로 후퇴하는 겁니다. 인명피해는 물론이려니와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평화를, 평화로운 통일을 우리가 기대해야지 북한을 우리가 군사력으로 해치우고 통일을 시키겠다. 이건 굉장히 무모한 행동입니다. 핵폭탄 하나만 떨어지면 우리 쪽에서 피해가 어마어마하게 나기 때문에 이것은 한계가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절대적 순종이라고 할 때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일화인데요. 알렉산더 대왕이 전투에서 한번 크게 패했답니다. 그리고 병사들이 막 도망을 가는데 충성스러운 부하 한 명이 남아서 알렉산더 대왕을 따라오더래요. 너는 왜 도망 안 간자? 대왕님 옆에 제가 있는데 어떻게 도망가겠습니까? 끝까지 저는 따르겠습니다. 그래? 그럼 저기 있는 어, 이거 보자기가 있는데 그거 어깨에 메고 나 좀 따라와라. 그거 메고 산 넘고 물건 강 건너서 쫄랑쫄랑 따라왔대요. 너 이 안에 뭐 들었는지 아니? 모릅니다. 그저 가자고 하니까 가시는 겁니다. 따라갔는데 나중에요, 그 보자기를 열어봤더니 황금 덩어리가 들어있었대요. 그 황금을 시장에다 팔아서 다시 용병들을 모으고 흩어졌던 군인들을 다시 모아서 전투를 해서 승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충성스럽게 황금으로 된 그 주머니를 끙끙 메고 따라왔던 그 부하를 높은 장군으로 승진시켜 주었습니다. 이건 여러분 역사적 사실입니다. 때로 하나님께서는 미련한 것 같으나 교회에 충성하고 하나님께 충성할 때 그 사람과 가정과 하는 일에 어마어마한 복으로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너무 똑똑한 사람은 생각 외로 하나님의 큰 복 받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엄청난 지혜로 보면은 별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그때는 그게 어마어마한 이익이 내가 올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죄송하지만 보이스피싱에 많이 당하고 다단계 판매에 당하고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잘 빠져듭니다. 내가 좀 부족해, 좀 이상한데 누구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어. 목사님한테 물어보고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면 오히려 이단 사이비라든가 보이스피싱 같은 잘 안 속아요. 나 정도면 안 속아. 내가 속을 줄 알아? 근데 뽕 빠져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속이기 쉬운 사람 중에 하나가 교사 출신, 공무원 출신, 군인 출신이래요. 너무 고지식하니까, 자기 영역밖에 모르니까. 여러분, 세상은 넓어요. 다양한 직업군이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걸 획일적으로 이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세상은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달래야 되고요, 어떤 사람은 떡을 하나 줘야 되고요, 어떤 사람은 약간의 매를 때려야 되고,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걸 획일적으로 무조건 이렇게 해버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차원에서 절대적 순종을 원하십니다. 동시에 약속을 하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 십이 절 말씀 혹시 우리 피피티 띄워줄 수 있으면 십이 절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이 약속 말로만 하셨습니까? 여러분 실제적으로 하셨습니까? 실제적으로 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에 함께 하셨고요. 모세의 지팡이하고 함께 하셨어요. 모세의 지팡이 하면 오해하는 게 하나 있는데 영화 십 개를 보면 찰턴 헤스턴이 이렇게 큰 지팡이가 폼 잡잖아요. 그런데 아니에요, 여러분. 느보산이라고 모세가 마지막 돌아가실 때 이렇게 요르단 쪽을 바라봤던 산이, 성경에 나온 산이 있는데 거기 지금도 모세 박물관이 있습니다. 거기 모세가 들었다는 지팡이를 보면요, 겨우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요만한 지팡이 들었어요. 괜히 찰턴 헤스턴 이렇게 큰 거 들어가지고 지팡이가 뭐 대단한 휙 한번 휘두르면 뭐 늑대라도 때리고 이럴 것 같은데 그냥 요만한 우리 지휘자 선생님이 휘, 휘젓는 그 정도예요. 즉 지팡이가 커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지팡이가 능력의 지팡이가 됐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나이, 내가 많이 배우고 또 내가 많이 갖고 적게 갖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건강하고 약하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오늘 본문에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신 것처럼 남녀노소 빈부귀천이 아니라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천이십사 년 일에 일월이 시작되지만 올 십이월까지 저와 여러분을 능력의 사람, 모세처럼 엄청난 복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통로가 되어서 나를 보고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나도 일산명성교회 나가고 싶어요. 나도 예수님 믿고 싶어요. 이렇게 고백하는 놀라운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더 간절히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때로 우리 앞에 이천이십사 년도 좋은 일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북한이 지난주에 이거 연초부터 저렇게 힘들게 하는 것처럼 올 한 해 어떻게 더 도발을 하고 힘들게 할지 모릅니다. 또 올해는 유독 대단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사월 십일에 국회의원 총선이 있습니다. 또 칠월 이십 며칠에는 파리 올림픽이 있고 무엇보다 십일월 오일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한국이 좀 타격이 와요. 고래 싸움이 중국하고 왔다 갔다 하면 우리가 새우등처럼, 새우처럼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거기도 좀 믿음 있는 좋은 대통령이 되어서 한국을 좀 좋게 해주는 대통령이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여러 빅 이벤트들이 있고 어려움이 있겠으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산명성교회와 대한민국과 저와 여러분의 가정, 또 직장, 사업장, 우리의 모든 것과 함께 하시겠다. 이 귀한 약속에 아멘으로 응답할 때 우리의 인생은 비록 어려움을 올 한 해 만날 때가 있겠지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심으로 넉넉히 이기는 놀라운 능력의 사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